오늘은 새롭게 열매를 하나 더 가져와 봤는데요. 전에 쓰던 문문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새롭게 열매를 한번 써봐, 써보려고 가져왔습니다. 바로 매료 각성. 그래서 옷도 살짝 바꿔봤어요. 짜잔. 아 근데 나 왜 이러고 있으니까 벌칙 받는 거 같냐? 일단 바로 사냥을 좀 해보러 가죠. 이번에 매료가 열매가 제가 문문을 새롭게 좀 바꿨더니 문문이 좋은 줄 알았더니 문문이 나랑 살짝 안 맞더라고. 메로를 써봤더니 상당히 피브이피랑 현상이 높아졌거든요. 한번 현상금 사냥하러 한번 가보죠. 일단은 사냥감 좀, 좀 골라봅시다. 와, 문문 열매야. <laughs> 이게 C스킬이 조금 아쉽더라고. 안돼, 내 현상금. 아니 현상금이 더 깎였잖아. 아이 진짜. 다시 간다. 여기 있다. 크다. 아니, 야, 몇 명이랑 싸우고 있는 거야? <laughs> 쫓아올 때만 쫓아와봐. 어, 뭐야. 아니, 내 현상금. 현상금 모아야 되는데 자꾸 깎인다 오늘. 저 사람한테만 두 번 죽었어. 현상 기부하는 거냐고요? 아니. 어, 이제 드디어 제대로 들어갔어. 나이스! 근데 레벨 차이 나서 아무것도 안 준다. <laughs> 아, 진짜. 레벨 좀 잘 보고 사냥을 해야겠네요. 호시노아이 좋은 거 맞지? 이거 애니 이제 약발 다 떨어져서 이제 어? 약발이라 하니까 좀 뭐라 하는 거 같네. 얘들아 힘을 줘. 와, 잠깐만. <laughs> 문문 이거 겁나. 야, 문문 몇 개 돌리는 거야. 아, 내 현상금. 아니 몇 명이 온 거야? 몇 명이 날 쳐다보고 있던 거야? 한 세 명 있던 거 같은데? 몇 명이 쳐다보고 있던 거야? 일 대일 고고? 어째 옷 입은 게 비슷비슷하네? 이번에 꼭 이겨주겠어.
피해 어떠냐? 제대로 맞았죠? 어딜 가려고. <laughs> 됐다, 맛있다. 아, 현상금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. 나한테 얼마나 진 거야. 한 판 이겼다 그래도. 저 이길 수 있겠어요? 감당 가능? 내비라고? 무기랑 열매는 상당히 좋으시네요. 오케이, 그리고 잡았다 요놈. 뛰어. 이미 승부는 어느 정도 별판 난 듯. 아, 이게 안 올려주네. 아, 잘못 스킬 썼어. 잡았다. <laughs> 이제 길비 결판 난 듯? 완뚜 실력 진짜 높다니까요. 잡았다. 아, 현상 만 칠천 달달하다. 자, 요렇게 해서 오늘 로블록스 영상은 여기까지. 로블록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그럼 여러분들 바이.